저 선생님, 제가 왜 그런 거죠? 배는 자꾸 불러오고 화장실에서도 통 위를 볼 수가 없어요.
참 이상하네. 진찰 소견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엑스레이 촬영 한번 해봅시다. 이런 희한한 경우는 처음 봅니다. 이런 게 뱃속에 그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통증은요?
큰 통증은 없답니다.
신종 질병인가? 이거 학계에 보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우리 내시경 한번 해봅시다. 아니 저게 뭐야?
선생님 왜요?
저 동전 아니야? 동전이 윗속에 하나가득 들어있네.
어머나!
그렇다. 병원을 찾은 한 환자의 뱃속에서 발견된 것. 뱃속을 가득 채우고 있던 것. 그것은 수많은 동전이었다. 취재팀은 당시 담당 의사를 만나보았다. 그리고 그때의 상황을 자세히 들어보았는데.
제가 의사생활 한 50년 하는 동안에 이렇게 황당한 사건이 <laughs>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50원, 뭐 100원, 500원 아마 이렇게 여러 가지였었던 것 같은데 자원 총 개수는 15개였습니다.
무려 15개나 되는 동전이 뱃속에 있었다?
처음에 사진을 찍었을 때는 식도에 한 개 남아 있었고 나머지는 위에 이미 다 들어왔었습니다. 위에 동전이 횡으로 옆으로 차곡차곡 이래 뭉쳐 있는 상태입니다. 2시간 후에 다시 찍었더니 동전들이 이미 위를 지나서 일부 위에 남아 있고 일부는 대장으로 옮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위에 몇 개가 남아 있고 이미 대장으로 내려가 가지고 대장에 흩어져가 있는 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날 찍었을 때는 이게 전부 다 연동운동에 의해서 내려와 가지고 직장 상부에 이렇게 불규칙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항문을 지나서 배설되지 못하고 환자는 계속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이 많은 동전들이 어떻게 그 뱃속에 들어있을 수 있을까요?
뱃속에 들어있었다면 어딘가 들어갔는데 입으로 먹지 않고 들어갈 수가 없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다. 여기가 대체 어디일까? 이리저리 뻗어있는 친구들. 온 방안은 발 디딜 틈 없이 어지러웠다. 지난밤의 상황이 쉽게 잘 떠오르지 않았는데.
과연 간밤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야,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에이, 이게 뭔지 아냐? 야, 뭔데, 뭔데, 뭔데? 짠!
야, 이거 양주잖아.
야, 그거 어디서 났냐? 와. 이거? 우리 아버지 건데 내가 슬쩍 해왔어. 우리 이거 까버리자.
좋지?
야, 이거 죽이겠는데?
야, 이거 하나 가지고 누구 코에 붙이냐? 이왕 일 벌릴 거 제대로 벌리자!
좋지!
야, 다들 준비됐지?
오케이! 난 양주. 우린 맥주 한 방. 양으로 승부한다.
나도 양주.
난 안주.
맥주는 너무 싱거워. 소주 정도는 돼야지.
그래! 오늘 먹고 죽자! 신나게 먹고 죽자고!
그래, 죽어보자 한번.
그랬다. 바로 그들은 함께 술을 진탕 마셨던 것인데.
생각을 해봤는데 그날 저녁에 우리가 술 먹던 날에 안주가 모자랐던 것 같아요. 설마 이걸 안주 대신 먹지 않았나 싶어요.
고등학교 때면 혹시 처음 그때 마신 거예요?
아니요. <laughs> 남들보다 일찍 시작해갖고요. 짬짬이 마셨어요.
동기야, 아버지가 목이 컬컬해서 그런데 막걸리 4병만 받아온나?
네.
그가 최초로 술을 접하게 된 것은 중학교 1학년 때 일이었다.
아, 무거워. 어른들은 이걸 왜 먹지? 맛있나? 어디? 괜찮네? 어.
다른 사람보다 너무 이른 나이에 접하게 된 술이었다. 처음 맛본 금단의 사과는 마냥 달콤하기만 했는데.
니 뭐하노? 그 동전들은 먹고. 참 아까 막걸리 심부름 시킨 거 어째 됐노?
아, 그게 저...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이 술 냄새 아이가!
그렇게 접하게 된 술이 나중에 그런 엄청난 사건을 가져올 줄 이날의 그는 전혀 몰랐었다고.
수술은 어떤 식으로 진행됐습니까?
이분이 그 과거에 맹장 수술했던 반흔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절개를 해가지고 그리로 손을 넣어서 대장 직장 상부에서 짜내리면서 밑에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항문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하나씩 밀어내는 형식으로 이렇게 빼냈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으로 동전 삼키기 분야에 있어선 명예롭지 않은 기록을 세운 셈인데 술 때문에 벌어진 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
이제 술 안 마셔요?
안 마신다면 거짓말이겠죠. 친구가 딱 소주 딱 두 잔 마셔요. 딱 두 잔. 세 잔째 마실 때 딱 친구가 잔을 딱 빼들어요. 딱 들면서 니 이제 재떨이까지 먹을래 하면서.
<laughs> 그 얘기 듣고 나서.
예.
<laughs>
그는 이 사건으로 자신이 많이 철들게 되었다고 했다. 이제 술의 무서움을 아는 그는 술도 삶도 잘 조절하게 되었다니 2240원의 동전은 그 값어치에 비해 꽤나 값진 교훈을 준 게 아닐까.